풍수 인테리어에 있어서 이 주방은 정말 재물운, 건강운을 책임지는 너무나 중요한 공간 중 하나죠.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주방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두거나 행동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공간에 좋은 운, 재물운을 비롯한 여러 많은 좋은 운들이 쌓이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이 차츰차츰 더 풍족하게 될 것입니다. 네, 머찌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풍수지리다라고 하면은 정말 추상적이고 너무 거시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 지역이 풍수에 좋다라고 하면은 그 지역이 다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죠. 풍수의 고서에 보게 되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호리, 지차, 화복, 천리라. 털끝만큼의 차이가 화와 복의 천리 이상의 차이를 만들어낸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집안에서 하는 그 행동 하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행동들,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그 두 사람의 삶에 있어서 차이는 앞으로 천지 차이가 될 것입니다. 그만큼 아주 귀한 내용을 담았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삶에 잘 적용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본격적인 강의 내용 모음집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내용입니다. 바로 냉장고는 어떠한 의미냐? 곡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선시대나 옛날 선조분들 보면은 집안에 이런 곡간이 있죠. 곡간이 곧 돈을 쌓아놓는 창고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곡간의 의미를 두는 것은 냉장고뿐만 아니라 집안의 쌀독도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냉장고가 곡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심어놓고 그 다음에 말씀드리는 것들을 적용하시면 더욱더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은 바로 우리가 쉽게 집에 상한 음식들 냉장고에 두기도 합니다. 저도 뭐 이래저래 일하다 보면은 사놓았던 음식들을 상해가지고 또 버리게 되는 참 안타까운 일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 아마 모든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이렇게 그냥 멀쩡한 음식을 상하게 버리는 것도 큰 죄악이지만은 기본적으로 상한 음식, 이 냉장고라는 것은 살리는 의미가 있는데 상한 음식을 둔다라는 것은 역으로 그 살리는 기운을 내려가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운을 깎아먹는 것, 재물운을 깎아먹는 것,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상한 음식이 일단은 상한 음식 하지 않도록 많이 사지 마시고요. 만약에 사놨다 한다면은 기록을 좀 잘 해놓으시고, 그리고 상한 음식이 있으면은 유통기한이 지났으면은 아까워하지 말고 바로바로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로는 말이죠. 운이 딱 왔습니다. 딱 왔는데 운이 막 들어가고 싶어요. 들어가고 싶은데 겉이 막 지저분하고 막 이러면은 나 같아도 들어가기 싫을 것 같습니다. 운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이 깨끗해야지 운이 많이 막 들어올 수가 있는 건데요. 그처럼 냉장고 문을 정말로 깨끗하게 해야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상식적으로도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는 냉장고 문에 자석 같은 거, 뭐 다른 뭐 이런 메모 같은 거 붙여놓지 마시고 깔끔하게 이렇게 지금 보이는 여기 사진의 냉장고처럼 아주 깔끔하게 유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외부의 비닐, 비닐이 씌어진 상태로는 절대 냉장고 넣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앞쪽에 제가 음식과 관련된 거에서도 한번 얘기를 드렸을 텐데요. 외부에서 이제 막 음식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걸 바로 냉장고로 집어넣어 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마트 같은 데서 진열돼 있던 물건들 우리가 바로 집어가지고 또 넣다 보니까 이거는 뭐 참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냉장고가 많이 자주 청소를 해줘야 되는 건데요. 그게 아니라 진짜 막 바닥에 내려놨다든지 이렇게 검은 비닐봉지에 쌌던 그것들 절대 냉장고에 넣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청결상으로도 너무너무 더러운 일인 거죠. 꼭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바로 이 냄새인데요. 냉장고에 냄새가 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한국인들에게는 이렇게 김치도 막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더 좀 신경을 써서 탈취제도 많이 넣으시고, 김치 같은 경우에는 따로 김치 냉장고 있으면은 별도로 보관하시는 쪽으로, 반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꼭꼭 싸든지 해서 냄새가 나는 것을 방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 적어 놓았듯이 냄새 자체는 가스의 일종입니다. 가스의 일종이니까 만약 냄새 나는 어떤 반찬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가급적이면은 위쪽으로 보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로 냉장고를 꽉 채운다라는 것은 그리 좋은 의미는 아닙니다. 꽉 차 있으면 좋지 않냐라고 생각하는데요. 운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꽉 찼다라는 것은 들어올 게 없다라는 거고요. 꽉 찼을 때 그 다음 일은 뭐죠? 비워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냉장고는 꽉 채우지 마시고 적당히 비워놔야 또 새로운 좋은 음식들, 좋은 운들이 들어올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곱 번째는 일주일 단위로 여러분들 음식을 점검을 하십시오. 제가 앞에서 상한 음식 나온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렇게 상한 음식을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뭐 일주일이든 뭐 삼 일이든 아니면 여러분들이 임의로 정해놓은 날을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적어 놓으시고, 야채 같은 게 있다든지 뭐 우리 가족 단톡방이 있다면은 기록을 해서 같이 공유하는 식으로 우리 냉장고에 이런 음식이 있으니까 언제까지 먹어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서 음식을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위치를 정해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김치를 놓아야 되는 공간이다, 과일을 놓아야 될 공간이다 라고 한다면은 김치는 맨 위 칸에 놓는다, 과일은 중간에 놓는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임의로 위치를 정해서 보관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히 반찬통인데 뭐 이렇게 위치를 정하냐 라고도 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위치를 정한다라는 거, 음식에도 마찬가지로 기운이 있고 각각 있어야 될 그러한 위치가 있는 겁니다. 그 위치에 맞게끔 음식을 배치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리하기도 실질적으로 수월하니까요. 요즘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홉 번째, 요거는 여러분들 생각 못 하셨을 건데, 냉장고 문에 이 고무 패킹, 여기 문틈에 있는 이 고무 있죠? 요 고무 패킹은 창틀과도 같습니다. 자, 이거 제가 앞에서 어떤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부자들은 매일 닦는 이곳이라고 해서 창틀 영상을 했는데요. 안 보신 분들은 보시고 오시길 바라겠고요. 그 창틀의 의미는 우리 집에 재물운이 들어오는 그 경계 지점인데, 냉장고의 고무 패킹이 창틀과도 같은 그러한 의미를 가졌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서, 고무 패킹에 무심코 있다 보면은 곰팡이 쓸고 까만 때가 잘 끼고 나중에 까만 때에 묵혀놔 버리면은 지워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주자주 닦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열 번째로 우리 요런 거 많이 좀 보셨을 겁니다. 냉장고 위에 전자레인지 두면 안 되나요? 라고 했을 때, 자, 풍수 인테리어 관련해서 영상 좀 보신 분들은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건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어떤 논리냐면은 냉장고는 물의 기운이고 전자레인지는 불의 기운이다 라고 해가지고 둘은 상극이다. 상극이라서 가운데에 어떤 나무판을 놓는다든지 아니면은 그 위에 서로 올려놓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굳이 끼워 맞추면은 그렇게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근데요, 제가 봤을 때 정통 원리상 가전제품은 동일한 역할을 합니다. 그냥 가전제품일 뿐이지 냉장고나 전자레인지나 어차피 똑같고, 물의 의미, 불의 의미 이렇게까지 나뉘는 것은 저는 그렇게 뭐 컨설팅을 할 때 그 고객분들에게 그렇게 진단을 해드리진 않습니다. 다만 안전상의 문제로 붙여놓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는 말씀을 드리니까 요게 꼭 어떤 풍수적인 의미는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열한 번째, 청소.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났으면은 물기를 이왕이면은 물기까지 깨끗하게 잘 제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막 물티슈든 뭐 걸레든 이렇게 닦고 나면은 물기가 남아 있잖아요. 그 물기 자체도 여전히 더러운 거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또 마른 걸레든지 습기가 없는 걸로 해가지고 헝겊으로 이렇게 싹 깨끗하게 닦아서 물기까지 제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청결의 의미도 있고요. 물이라는 거, 화장실에 물은 어떤 의미라고 했죠?
나쁜 기운이 들러붙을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그러한 것이니까 그래서 물기를 제거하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열두 번째로는 바로 등잔 밑이 어두운 이 손잡이입니다. 이 아기가 무심코 잡고 있는 이 손잡이 아마 우리 집에서 제일 더러운 위치일지 모릅니다. 왜냐? 이 냉장고 우리 온 가족들이 하루에 열대 번도 더 열고 닫고 하면서 손이 스치는데 그 여기 손잡이를 잘 안 닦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뭐 이거는 우리 집에 있는 모든 손잡이들도 다 가-, 마찬가지 역할일 거니까 요 손잡이도 깨끗하게 잘 닦으시면은 여러분들 집에 운이 가득해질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오늘 핵심적으로 알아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매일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가스레인지가 없다면은 인덕션도 괜찮습니다. 집안에서 주로 사용하는 화구를 통해서 물이나 뭐 다른 음식 등을 매일 집안에서 끓이는 겁니다. 참 쉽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재물운을 끌어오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입니다. 매일 무언가를 끓이기 어렵다면은 물이라도 잠시 끓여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음식처럼 냄새가 나지도 않고 크게 힘이 들지도 않습니다. 왜 집안에서 물이나 무언가를 끓이면 재물운이 들어오는지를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풍수 인테리어는 정통 풍수지리의 그 근본 원리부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예전 우리의 전통 가옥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집안에 있는 아궁이를 통해서 집안의 모든 그런 훈기를, 따뜻한 기운을 끌어올렸고 중요한 밥을 지어 먹었습니다. 이러한 점을 바탕으로 해서 현대의 가옥 형태에서도 풍수적으로 가스레인지와 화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은 곧 재물운이자 건강운을 의미합니다. 부와 번영, 원활한 기의 흐름을 담당하는 거죠. 하지만 단순히 그 자체가 있다라는 것만으로 끝이 아닙니다. 이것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전통 가옥의 형태에 살면서 아궁이를 피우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밥을 해먹을 수가 없게 되는 거고요. 에너지를 얻을 수가 없게 되고 집안의 따뜻한 기운을 유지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현대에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집안에서 가급적이면은 무엇이든 끓이고 화구를 자주자주 이용하십시오. 뭐 물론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집안의 주방을 이용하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바빠도 우리가 물 한 번 끓일 시간이 없겠습니까? 뭐든 잘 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면서도 생각보다 귀찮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천하지를 않는 겁니다. 이것을 실천한다면은 당연히 남들보다 더 잘 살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정통의 주방의 원리와 운의 원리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한 분이 자신의 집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인데 이것이 깨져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여쭤보셨습니다. 뭐 주방과 관련된 이야기니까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자면은 아일랜드 식탁이다라고 할지라도 주방에 무언가가 깨져 있고 고장나 있다라고 하면은 보수를 하고 원상복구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수리가 아닌 큰 공사에 가까운 일이라고 한다면은 반드시 집안의 방향과 날짜를 꼭 확인하셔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잘못하다가는 그 오히려 건드리는 것이 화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저는 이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물을 매일 끓이는 것, 이걸 행동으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하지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여러분들 스스로가 시각화하는 겁니다. 어떤 것을 시각화하느냐? 바로 여러분들이 바라던 돈이 들어오고 혹은 바라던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생각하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행동을 실천하는 겁니다. 실제 운동선수들과 군인들은 경기나 훈련에 임하기 이전에 머릿속으로 계속해서 머릿속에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서 시각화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이것을 하지 않았을 때보다 더 머릿속에서 잘 기억이 되기 때문입니다. 분명 여러분들이 잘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과 함께 여러분들이 실제로 잘 되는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화구를 이용하고 물을 끓여 보시기 바랍니다. 네, 쌀독의 위치라든지 그 쌀독 자체에 대한 의미를 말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쌀독, 말 그대로 우리가 쌀에 대한 본질적인 의미부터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쌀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쌀미자 다 아시죠? 이렇게 생긴 쌀미자인데 이 쌀미자가 어떤 글자냐면은 여덟 팔자와 열십 그리고 여덟 팔, 그래서 팔십팔. 이 벽시를 뿌려가지고 쌀을 수확하기까지 사람의 손이 팔십팔, 여든여덟 번 내 손을 거쳐야 우리가 먹는 이 흰쌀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의미로 해서 쌀미자라는 글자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사람의 손이 많이 깃들어 있다는 것, 사람의 정성, 사람의 기운이 가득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쌀이라는 것을 음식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쌀이라는 건 말이죠. 어, 우리나라에서 이천일 년도에 그 청주에서 무려 만 사천 년이나 이전에 있었던 그 벽시가 처음 발굴이 됐습니다. 이걸 통해서 봤을 때 선사시대에서부터도 인간의 첫 시작인 우리 선조들 때부터 이미 쌀을 주식으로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역사가 쓰여진 시기에서부터도 보면은 조선시대 때까지 진짜 말 그대로 쌀이라는 것은 금과도 같았고 임진왜란이 일어난 직후에는 쌀 자체가 말 그대로 금보다 비싼 시기가 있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뭐 여러 가지 우리나라가 힘든 시기를 거치고 또 일제 식민지도 거치고 또 육이오까지 거치면서 정말로 쌀밥을 먹는 게 자체가 부의 상징처럼 만들어졌는데요. 이 쌀이 우리가 지금처럼 흔하게 대중적으로 모든 사람이 먹을 수 있게 된 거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 통일미가 나오면서부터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같이 이렇게 누구든 편하게 쌀밥이라는 것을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만큼 쌀이 이렇게 보편화되기까지는 얼마 되지 않았다는 거, 불과 뭐 사오십 년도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 사오십 년 이전에는 그만큼 귀한 의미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라면은 쌀이라는 거 함부로 두면 안 되겠고 또 밥이라는 거 함부로 남기거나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쌀독의 위치에 대해서 아마 이걸 제일 궁금해 하실 텐데요. 쌀독의 위치는 뭐 말씀하시는 분들마다 좀 다 다르지만은 저는 그렇습니다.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집안에 이렇게 집안에 있으면은 서쪽, 서쪽에 두시는 게 제일 좋고요. 뭐 만약에 주방이 이렇게 북쪽에 있는다 하면은 이 주방 공간 안에서도 서쪽에 두시면은 되지, 뭐 다른 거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제작하기까지 여러 가지 영상들을 다 쭉 훑어봤는데요. 보통 이제 사주를 베이스로 하시는 분들이 뭐 북동쪽이나 동쪽 같은 것을 언급하긴 하는데 글쎄 모르겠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풍수라는 거는 땅을 바탕으로 현장을 많이 본 풍수 전문가가 하는 말이 더 맞지 않겠냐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쌀독 위치는 집안에서 서쪽, 그리고 주방 안에서 서쪽, 요것만 딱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치에 대해서는 알게 됐다라고 한다면은 그 다음에 모양이라든지 크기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을 텐데요. 또 이것도 여러 가지 영상에서 많은 분들께서 뭐 모양이나 크기에 대한 의미를 다루고 계시는데 뭐 저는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큰 의미를 둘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각자 하고 싶어 하는 모양대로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제 꽃무늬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 흰색은 아닌데 약간 뭐 요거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요런 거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해가지고 쌀독을 해놨습니다. 어, 십 킬로그램라고 한다면은 쌀독이 최대한 이제 가득 차도록 해놓고요. 중요한 거는 이 쌀독이 다 비어가면은 비어가기 전에 쌀독을 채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지갑에도 항상 현금을 채워 가면 좋다라고 하는 것처럼 쌀독도 당연히 마찬가지겠죠. 쌀독에 쌀이 마른다라고 하는 그 의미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쌀이 조금 이제 끝나간다 싶을 때쯤 마르기 직전, 바닥에 모이기 직전에 새로 좋은 쌀 사가지고 또 이렇게 채워놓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그 쌀독 자체는 어디됐건 간에 보이지 않는 곳에 두는 게 가장 최우선의 원칙입니다. 집안에서 귀중한 것들은 드러내는 게 아니라 감추어야 됩니다. 우리가 밖에 나가면서도 어떤 귀중품이라든지 이런 거는 밖에 최대한 드러내지 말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예로부터 여러 가지 현실적으로 뭐 견물생심이라 해가지고 여러 가지 도난의 우려도 있고요. 그리고 운적으로 봤을 때도 좋은 게 드러나 있거나 하면은 오히려 시샘을 하게 되기 때문에 나쁜 일이 벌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보이지 않게 감춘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쌀독 역시나 집안에서도 보이지 않는 쪽으로 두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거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쌀독 보관법이라고 해서 쌀독 안에 쌀을 보관하는 방법인데 제가 앞에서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쌀독, 쌀통이 다 비기 전에 채우시면 되겠고, 지금 사진을 제가 하나 구해왔는데 여기는 찬장 안에 이렇게 또 잘 해놨습니다. 이런 걸로 이렇게 구비하시면 되고, 뭐 또 어떤 분들은 플라스틱 통 자체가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풍수 인테리어 관련 서적들을 보다 보면은 많은 분들께서 이구동성으로 뭐 여러 가지 흩어져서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이 여러 가지 책들 중에서도 딱 한 가지로 모이는 것 중에 하나가 플라스틱 제품 자체는 좋지 않다라고 모두가 공통적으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렇게 얘기하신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왕이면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쌀독, 도기로 된 그것을 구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거는 가급적이면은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 햇반은? 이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요즘 뭐 밥을 안 짓는 분들, 그리고 일 인 가정이라든지 젊은 분들께서는 뭐 쌀을 직접 해가지고 밥을 안 지어 드시는 분들 계시다 보니까 햇반 많이 구비해 두실 텐데, 햇반도 쌀독과 마찬가지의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쌀독은 보이지 않는 곳에 두죠. 마찬가지로 햇반도 밖에 이렇게 차곡차곡차곡 뭐 여러 가지 통조림이라든지 라면이라든지 이렇게 같이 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같이 놓, 놓든 뭐 따로 놓든 간에 보이지 않는 쪽으로 여러분들이 보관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집안의 운, 재물운에 큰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로요. 이거는 제 영상에서만 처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일 겁니다. 집안에 좋은 운을 불러 모으기 위해서 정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밥 냄새가 나는 겁니다. 집안에서 밥을 짓는 냄새가 계속 나면은 그만큼 집안에 이런 훈기라든지 여러 가지 좋은 운들이 많이 모인다라고 하는데요. 어찌 보면 요즘 시대는 좀 맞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아까 앞에서 봤던 햇반을 돌려 먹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밥을 지어 먹는 것보다는 가공된 식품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제 조금이라도 내 집안에 좋은 운을 한번 모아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조금 번거롭더라도 좋은 운도 모으고 건강을 챙길 겸 해서 밥을 직접 지어 가지고 집안에 밥 냄새를 매일 이렇게 풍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뭐 며칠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밥을 돌려 가지고 밥솥을 통해서 밥 냄새 풍기고요. 그리고 그 밥은 냉동실에 소분해 가지고 보관했다가 전자레인지 돌려서 꺼내서 드시면 되니까 이 멋진 공간에서만 말씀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꿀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제가 쌀과 쌀독에 대한 의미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즘 시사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우리나라가 이 쌀에 대한 소비량이 매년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뭐 그건 당연한 거겠죠. 대부분 사람들 밥을 먹는 횟수는 줄어들고 밀가루 음식을 먹는 그거는 점점 늘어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앞으로 사회적으로도 봤을 때 쌀 자체가 국내에서 소비가 돼야지 자급자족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앞으로 시대가 점점 흐르면 흐를수록 그 나라 안에서 식량을 얼마나 자급자족하는지에 따라서 그 나라의 국력이 좌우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가 점점 쌀 소비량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그만큼 나라 경제에도 적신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쌀이라는 것은 밀보다도 더 직접적으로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를 섭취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유엔에서는 미래 식량으로도 지정을 했지만은 사실 뭐 유엔에서든 서양에서든 이렇게 지정하는 것보다는 우리나라는 아까 제가 처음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만 사천 년 전부터 벽시가 나왔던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가장 세계에서 우수한 나라 중에 하나고 가장 좋은 식량을 일찌감치 먹고 발전해온 그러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입니다. 그러니 집안에 우리가 쌀독을 두는 그 위치도 중요하지만은 이 쌀을 먹는다라는 것 자체가 내 개인적으로도 그렇고요, 우리 사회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좀 더 거시적인 큰 문제, 큰 쟁점을 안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밥을 먹는 횟수를 조금 더 늘려가는 것도 여러 측면에서 다 좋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